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이한구 인사드립니다. 산으로 바다로 떠나고 싶은 7월 잘 보내고 계신가요? 날씨는 덥지만 마음만은 상쾌하게 여름 풍경 마음껏 즐기시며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의 YIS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용인 소식 세 가지와 복지관 소식 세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올해 시민 방사능 검사 청구제를 통해 접수한 가공식품 39건, 농산물 6건 등 총 59건에 대해 방사능 안정성을 검사한 결과 모두 적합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용인특례시는 방사능 오염물질 우려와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올해부터 시민 방사능 검사 청구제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시위생과로 팩스나 우편으로 접수하거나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버스 위치와 도착 정보를 제공하는 버스 안내 전광판이 고장났을 때 시민 누구나 QR코드로 간편하게 신고할 수 있는 서비스를 시작하였습니다. 전광판 인근에 부착된 스티커에 QR코드를 스캔한 후 고장난 전광판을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촬영한 뒤 파일을 첨부하면 곧바로 관리자에게 통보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가 권태면 전 주 코스타리카 대사와 이정관 전 브라질 대사를 각각 스페인 권역과 미국 권역을 담당하는 용인특례시 국제명예자문관으로 위촉하고 위촉장을 전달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국제통상, 학예, 문화, 예술, 체육 분야 교류 등 도시 간 상생 협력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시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용인특례시청 3층 에이스홀에서 제1회 시니어 패션쇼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날 패션쇼는 이상일 용인특례시장, 윤원균 용인특례시의회 의장, 사회복지법인 연꽃마을 원상스님, 시민 등 500여 명이 참석하였으며 복지관 어르신 25명이 시니어 모델로 첫 발을 딛는 시간이었습니다. 첫 번째 무대에서는 개화기 의상을 입고 등장해 멋스러운 워킹을 선보이고, 두 번째 무대에서는 바캉스 의상으로 시원한 여름나기 패션을 선보이며 자신감 있는 모습을 마음껏 선보이셨는데요. 앞으로도 시니어 모델 학교 수강 어르신들은 노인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또래 어르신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도록 다양한 자원봉사에도 참여하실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용인동부지사와 함께 매주 금요일 10시부터 12시까지 복지관 사회교육 4실에서 건강백세운동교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라인댄스를 바탕으로 흥겨운 음악에 맞춰 관절과 근육을 골고루 사용하여 관절염이나 골다공증 등 만성질환 예방과 근력과 균형 감각 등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하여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자원봉사의 의미를 아시고 계신가요? 자원봉사란 스스로 원해서 받들고 섬기다라는 의미로 내가 가진 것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따뜻한 활동입니다. 저희 복지관에서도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계신 많은 자원봉사분들이 계신데요. 늘 따뜻한 사랑을 전해주시는 자원봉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자원봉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YIStv 뉴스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YIStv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